여러분 안녕하세요. 마감 브리핑 시간입니다. 여전히 반도체와 카카오를 중심으로 한 AI가 시장의 대장주다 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장이 조금 쉬어갈 수도 있겠다. 물론 아직까지도 반도체 강합니다만은 좀 주가가 좀 올라왔죠. 9월달 내내 달렸습니다. 지금 이제 보면은 요때의 상승보다는 약간 상승의 각도가 좀 죽었죠. RSI가 고가의 그 고점을 얘기하는 그런 부분을 가리키고 있고, 약간 과열되었어. 상승의 각도가 조금 죽고 있어. 좀 쉬어갈 것 같아. 다음 주 주말이, 그러니까 월화수목하고 금요일부터 연휴에 들어갑니다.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장이 좀 쉬어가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 쉬어가는 것도 좋지 않겠나. 추세적으로는 여전히 상승인데 추석 연휴를 앞두고 좀 쉬어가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부분 시장에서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 그런 공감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고, 또 쉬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장이 뭐 쉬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나요? 그런데 우리는 그래요. 항상 지나고 나면은 막 올라갈 때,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제가 뭐 많이 강조했지만 요 구간에서의 매수를 말씀드렸죠. 쉬어갈 때 매수하자. 조정시 매수다. 하락시 매수하는 게 정답이야. 많이 제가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하락시 매수고 조정시 매수고, 제발 급등할 때 추격하지 말자. 그런 말씀이었거든요. 그러니 추석 후에 다시 급등하는 것은 불문가지다. 또 올라갈 것이야, 추석 후에는. 그러면 추석 전에는 우리가 차분하게 좀 저점 매수 해보자. 이 시대의 진정한 대장주를 차분하게 저점 매수하자. 이제 그런 전략입니다. 그게 이제 추석 전 전략이에요. 대장주를 사야 된다. 맞죠? 그럼 대장주가 뭐야? AI입니다. 제가 뭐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던 AI가 대장주다. 지금 현재는 AI 반도체. 오늘도 삼성전자는 별로 내리질 않아요. 삼성전자 팔아야 돼? 제가 팔지는 말자 그러죠. 물론 뭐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좀 팔았다가 조금 더 조금 저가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삼성전자를 그렇게 많이 저가에는 못 살 거야.
그러니까 굳이 이 매도하고 다시 살 필요가 있을까? 그러니까 어제 고점에 기가 막히게 85,900원에 매도하고 오늘 저점에 83,700원에 매수하고 뭐 그게 기가 막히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봐야 뭐 천 몇백 원 정도, 그 정도밖에 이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가 여러분한테 단기적인 매도와 단기적인 매수, 이렇게 단기 매매의 그런 부분을 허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그냥 들고 가는 게 맞아. 예, 물론 이제 조금 작은 반도체 종목들은 뭐 그런 기교도 먹히는 종목이 좀 있을 겁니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오늘 심텍이 11%가 올랐는데, 뭐 심텍이 조금 밀릴 때 사가지고 오늘 올라갈 때 팔았다. 뭐 잘한 거죠. 운이 좋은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상당히 좀 어려워요. 저는 반도체 종목에서는 그렇게 기교 매매가 쉽지 않을 것이다 봅니다. 근데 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우리 방 회원 중에서 반도체를 잔뜩 샀는데 수익이 의외로 많이 났다. 그런 분 꽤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 차익을 좀 실현하고, 그리고 그 돈으로 이제 다음 주 뭐 중반 이후 뭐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 목요일은 좀 그렇고 수요일이나 화요일, 화요일 날 후장이나 수요일 날 <coughs> 장중에 저점을 한번 노려보는 전략은 유효하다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는 화요일과 수요일 날 다음 주 그때가 가장 좀 매물이 나오는 구간 아닐까. 금요일만 되면 벌써 하수에 다 팔아가지고 금요일 날에는 추가 매물 별로 안 나올 거야. 오히려 저점 매수 들어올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하는 전략은 저는 만약에 내일 판다, 모레 판다면은 다음 주 수요일쯤에는 저점 매수를 한번 해봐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웬만하면은 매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거 팔았다 다시 사는 게 쉽지 않아요. 또 제가 여러분한테 뭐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올라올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안 쉬면 어떻게 해? 안 쉴 수 있단 말이죠. 어렵게 어렵게 반도체 샀는데 그것도 뭐 어느 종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냥 쉬지 않고 지금 3500 근처로 갈 듯 말 듯 하다가 내일 당장 3500으로 확 날라버리면 어떻게 할 거야. 지수가 올라가면 반도체 올라가거든. 오늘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2400억 정도 팔고 기관들이 한 뭐 2400억, 2100억 정도 샀어요. 그런데 내일 느닷없이 외국인들이 뭐 추석 연휴 이런 거 신경 쓰겠어요. 느닷없이 외국인들이 내일 그냥 강력, 초강력 울트라 매수로 대응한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갑자기 사버린다. 이러면은 그냥 숨도 안 쉬고 올라갈 거거든. 매물 좀 털었어. 그러니 여러분한테 제가 주도주인 반도체와 카카오 NAVER 쪽은 고점 매도하고 저점 매도하는 그런 기교를 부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신용 물량이 많으시거나 혹은 또 오늘 보니까 신용도 좀 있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또 지나치게 주식을 많이 샀거나 아니면은 뭐 사업하시는 분들 추석 때 쓸 돈이거나 추석 때 종업원 뭐 보너스 줘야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미리미리 좀 정리해가지고 현금화 시켜서 돈에 쫓기지 말고 약간 뭐 손실날 수 있겠죠. 많이 이익 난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약간 손실난 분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좀 늦게 들어가서 딴 데서 이익 많이 냈었는데 조금 늦게 들어가서 이번 매수는 좀 손실난 분도 있을 거야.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감안하지 말고 쓸 돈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쫓기게 되면 안 돼. 주식은 말입니다. 늘 담대하게 해야 됩니다. 떨리면서 하면 안 돼. 주식은 담대하게. 쫓기면서 하면 안 됩니다. 쫓기면서 하면은 마음이 초조해져 가지고 좋은 거래를 못 해요. 저가에 매수하고 고가에 매도해야 되는데 마음이 쫄리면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를 못 합니다. 항상 고가 매수, 저가 매도를 하기 마련이야. 급한 돈 가지고 쓰면 안 돼. 급한 돈 가지고 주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넉넉하게 내일만 하더라도 뭐 아직 일주일 남았으니까 넉넉하게 매도할 게 해야 되니까 매도하신 돈이 필요하신 분들, 추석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좀 매도하라. 다음 주에서 쫓기면서 매도하지 말고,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주도주는 반도체와 카카오 NAVER 같은 AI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라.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올라올 때는 가장 이것들이 먼저 올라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라. 명심하시라. 그래서 오늘도 뭐 카카오는 주가가 어제에 이어서 좀 내리긴 내렸습니다. 아침에 올랐다가 내렸죠. 아쉽습니다만은 그러나 비교적 단단하더라. 네. 오늘 카카오는 수급이 어떻습니까? 어제는 80만 주, 90만 주 매도인데 오늘은 50만 주, 40만 주 매도야. 기관들도 돈 필요한 기관들이 있겠죠. 그런 기관들이 좀 미리 팔았다? 혹은 개인들 중에서 추석 때 쓸 돈 있는 사람들, 또 개인들 중에서 추석 연휴를 미리미리 좀 팔고 현금화 시켜서 가고 싶은 분들, 또 개인들 중에서 이익이 많이 나신 분들, 그런 분들이 ETF 팔고 펀드 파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 매도입니다. 지금 나오는 매도는 그런 매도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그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의 매도는 크게 봤을 때는 개인들이 매도하니까 기관이 매도하는 거고, 개인이 매수하니까 외국인가 매수하는 거고, 그런 이제 맥락으로 보셔야 돼요. 어제 기관들이 삼성전자 150만 주 매도했죠. 이것도 이제 일종의 개인들 매도의 후행적으로 이루어진 거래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개념에서 보신다면 주도주들이 다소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나 그 조정은 결국 추석 이후에 급등을 잉태하는 그런 매도다. 그래서 이번 매도 기간에 여러분들은 저가 매수의 기회를 잡아라. 하이닉스 오늘 외국인들도 매도 왔죠. 그렇게 조언을 드립니다. 저는 주도주는 시장의 추세를 끌고 가는 주식이야. 가장 많이 올라가는 주식이야. 그러니까 조금 시장이 조정받을 때, 매물이 좀 나올 때, 특히 기관 외국인들이 매도할 때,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저가에 매수하는 기회를 잡으면 된다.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고, 반면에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또 주도주가 조정을 받으면 테마주가 좀 뜨거든요. 근데 오늘 바이오는 일종의 테마주에 속하는데 ABL 바이오, 또 D&D 파마텍, 그 다음에 어제 올랐던 셀트리온, SK바이오팜, 요런 것들이 좀 내렸단 말이죠. 요 얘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역시 기관들이나 개인들이, 특히 개인들이 이제 바이오는 좀 많이 갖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개인들의 매도가 좀 나온 것이다. 추석에 쓸 돈을 미리 마련하는 중이다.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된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수요일 날이 저점 매수의 절호의 기회인데, 이놈의 추석이 좀 길다 보니까 좀 일찍 또 여행 떠나시는 분도 있잖아요. 왜냐면 다음 주 금요일부터 쉬는 날인데 그때는 피크 때라서 요금이 좀 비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조금 일찍 가시는 분도 있을 거야. 다음 주 화요일 날, 다음 주 수요일 날 이런 분들은 또 일찍 또 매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도가 일찍 나왔을 수 있다 하는 관점에서 어쩌면 이번 주 저점이 다음 주 화요일이 될 수 있어요. 아니면 월요일이 될 수 있습니다. 월요일 날, 이제 금요일 날, 내일 목요일, 모레 금요일 날 좀 주가 빠지고 월요일 날 좀 빠졌던데 지수가 크게 빠지지 않고 종목별로 등락하다가 월요일 저점 찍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만큼 장이 지금 강한 장입니다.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셔야 되겠고, 또 한 가지가 그 정부의 법 개정 관련해 가지고 오늘 또 자사주 매각 관련돼 가지고는 유보한다 이런 뉴스가 좀 있었어요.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그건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후퇴 이런 것들이 뭐 증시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도 얘기되는데, 제가 볼 땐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시장 자체적인 어떤 연휴를 앞둔 방어적 성향 그런 것들이 뭐 주가 내려가는데 좀 일조하지 않았냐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자사주 그 매각 관련된 그 소식들, 뉴스들, 그리고 뭐 EB 발행 많이 나오죠. 교환사채 발행 얘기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은 어차피 지금 당장 안 되면 장기적으로 좀 호재가 됩니다. 계속적으로 호재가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호재가 남아있는 거죠. 추석 이전에 호재가 몽땅 나와버리면 추석 끝나고 나서는 별로 없잖아. 근데 추석 이후에도 좋은 재료가 소진되지 않으면 뭐 주식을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너무 이제 걱정하거나 실망하지 마시라 말씀드리면서, 특히 이제 카카오 관련해 가지고는 어제 그 비교적 큰 호재가 나왔고, 어제 이제 갭상승했다 밀렸고, 오늘은 약보합이잖아요. 저는 악재가 미리, 그러니까 이제 그 호재가 미리 반영돼 가지고 악재화된 것이죠. 호재가 나왔으니까 호재 매도하자는 사람들이 미리 매도를 한 거야. 어제 특히 많이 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주가에는 좀 긍정적 부분이 된다. 어제하고 오늘 이틀 동안에 기관의 군데 많이 매도했거든요. 미리 매도가 나온 거야. 그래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도가 점점점 줄어드는 그런 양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어쨌든 내일 목요일, 금요일, 다음 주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저점 매수하는 전략을 보내드린다. 그리고 저는 카카오는 한 30% 정도의 비중이 적당하다 생각합니다. 카카오는 30%, 삼성전자도 한 30%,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그리고 나머지 60% 가지고, 나머지 그 40% 가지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종목들하고 다 단타도 치고 이런 전략이 좋다고 생각해요. 조금 이제 무게감 있는 종목들을 중심에 딱 넣어놓고 개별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리고 이제 또 본인이 단기 매매하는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일단 내일과 모레는 쉬어라. 월요일까지 쉬어라. 화요일쯤에 본격적으로 화수 정도에, 다음 주 하수 정도에 본격적으로 저점 매수 기회를 잡아봐라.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는데, 자기라는 게 뭐 제 예상한 대로 다 되는 게 아니니까, 시장은 예상이 아니라 대응이라 그러죠. 시장의 반응을 봐가면서 그때 그때 탄력적으로 대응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오늘은 좀 간략하게 장이 조금 조정을 갈 수 있다 하는 관점에서 전체적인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모멘텀 투자 있잖아요. 모멘텀 투자는 현재 가장 좋아 보이는 게 남북 재료가 될 것 같다 그러는데, 남북 재료가 엊그제 좀 나왔다가 또 쏙 들어갔어요. 오늘 남북재료주도 좀 약해요. 그래서 제가 남북재료주는 꼼꼼히 챙기니까 또 재료 나올 때, 그러니까 남북재료주는 대하는 방식이 제가 단기 매매가 좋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가 좀 내려왔을 때 사가지고 기다리면 올라가면 팔고 나오면 된다. 그렇게 이제 단기 매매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단기 매매적 관점에서 남북재료주가 좋은 재료가 되겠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많이 하락했을 때 매수해서 기다려서 올라가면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떤 분은 뭐 이 철도주 대아티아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JST나 어떤 분들은 뭐 현대 엘리베이터, 아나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각자의 기호에 따라 가지고 자기가 잘 아는 종목을 하십시오. 저는 이것저것 다 추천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는 종목 그런 걸 하시면 성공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